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세대 앞마당에 있는 노지에 있는 요렇게 이렇게 쫙 있는 요 아이들 1,000원의 행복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요 아이들을 제가 이번 영상에 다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비보약 먹고 햇빛 보고 바람 치고 해서 애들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영상을 뭐부터 갔냐면 프리티부터 갑니다. 요 아이들은 거의가 햇빛을 제가 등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이 상당히 안 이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상당히 실물은 이쁩니다, 여러분. <laughs> 맨날 그러죠? 사실이에요. 이거 프리티 1,000원입니다. 이거 비닐 종자포트인데요. 이렇게 지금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굉장히 짱짱해졌습니다. 요런 아이. 요 아이도 요렇게 한 판 한 판 요렇게 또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영상으로 이렇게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프리티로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마커스입니다. 이 마커스도 그렇게 지금 아주 짱짱해졌습니다. 아주 짱짱해지고 이거 보이시나요? 물이 지금 이렇게 살방살방 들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물이 라인을 딱 돌면서 살방살방 물이 들고 있는 요 아이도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1,000원입니다. 제가 지금 이번 영상은 1,000원으로 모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이쁩니다. 층 좀 보세요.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요런 아이들을 이 1,000원짜리를 구매하셔가지고 정말 멋지게 키워보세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거지만은 저기 있는 아이 때문에 제가 반해가지고 이제 며칠 있다가 제가 짧은 영상을 올릴 건데 너무 이뻐서 지금 저도 몇 개를 지금 쇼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요 마커스도 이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을 1,000원짜리 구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실력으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마커스랍니다. 마커스 1,000원에 갑니다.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멕시코 그레이입니다. 요 아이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따글따글 지금 멕시코 그레이도 따글따글 익어가고 있는 이 멕시코 그레이도 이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요렇게 목대도 좋아지고 목대 좋죠 지금 보이시죠? 아이고 더워라. <laughs> 등머리가 딱신딱신하고 <laughs> 목이 목덜미가 아주 딱신딱신합니다. 자, 멕시코 그레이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자, 요렇게 갑니다. 한엽, 아, 이게 이거는 아닌데 한엽 글로리아가 아니고 이거. 아, 요거 이름을 저기 있네. 아유, 벨베라. 이거 벨베라 저희 지금 이거 특가로 보내드리는 거잖아요. 1,000원에 저희가 이거 몇천 원씩 했었는데 이 벨베라도 지금 요렇게 롱기시마를 많이 닮은 아이, 요런 아이 합식을 했어요. 저는 요런 아이들을. 요 아이도 목대를 보는 아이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나중에는 굉장히 뒷면도 그렇고 롱기시마를 많이 닮은 아이입니다. 이 벨베라입니다. 특가로 1,000원에 이 아이도. 우리끼리 먼저 번에 사장님하고 이거 들어올 때 웃었어요. 세상에 이게 1,000원짜리도 나왔네 드디어 그랬거든요. 요런 것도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키워보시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좋아하는 큐빅 프로스틱이 요렇게 이쁠 수가 없습니다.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이쁜 큐빅 프로스틱도 1,000원이랍니다. 1,000원에 만나보세요. 요 큐빅 프로스틱도 1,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지금 핑크핑크 보라보라 해요. 정말로 핑크핑크 보라합니다. 근데 지금 핑크색이 훨씬 강하고 거기다 백분까지 있어요. 요 아이도 큐빅 프로스틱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환엽글로리아입니다. 요 환엽글로리아는 진짜 크게 키워놓으면 상당히요 우아해요. 제가 늘 저기 황홀한 연꽃이나 요런 로라 같은 아이들을 제가 우아하다 그랬잖아요. 치와와 종류를. 근데 요 아이도 진짜로 환엽글로리아도 굉장히 우아합니다. 요런 아이들 요렇게 1,000원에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잘 대품으로 키워보세요. 우아한 우아한 환엽 글로리아를 여러분 실력으로 만들어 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요 아이 1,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금방 얘기했는데 우아한 도테랑. <laughs> 우아한 도테랑 정말로 얘네들은요, 치와와 치와와엔시스 도테랑 뭐 요런 애들 진짜 우아해요. 보세요. 이거 바로 옆에 있는데 같죠? 그죠? 요 왼쪽은 환엽글로리아, 오른쪽은 도테랑인데 이렇게 둘 다 우아하잖아요. 그죠? 아름답죠? 정말로 사랑스럽게 생긴 아이들. 도테랑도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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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입니다. 따글따글따글따글합니다. 요런 아이 보세요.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이 큰 거 물들이기가 참 어려워요, 여러분. 그죠? 대품, 군생 대품 물들이기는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오래 가고 하거든요. 근데 이 작은 아이들은 물들이기가 그래도 조금 좀 수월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쁜 핑크루비 좀 보세요. 이게요, 외두가 없어요, 지금. 외두 한번 찾아보자. 있다, 여기. 있긴 있다. 이렇게 외두는 좀 커요. 외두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지금 큰 트레이에 있으니까는 좋은 걸로 선별해서 먼저 보내드려요. 주문에 따라 좋은 아이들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핑크루비도 핑크루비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소송록이 지금 요렇게, 어머, 이 와중에도 꽃 폈어요. 보세요, 여러분. 노란 꽃이 폈잖아요, 소송록이. 그죠? 이런 소송록도 이 아이도 한번 그 베란다에서 키워보시면요, 키울만한 아이예요. 이 소송록도 지금 요런 아이는 조금 그래도 이제 여기서 관리하면은 또 좋아질 수도 있고, 요 아이는 죽었네. 요 아이는 빼야 되겠다. 아니다, 살아있긴 살아있는데 이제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생명력 강합니다, 얘네들. 제가 이렇게 심어놔야지. 푹, 푹, 푹 심어놔야지. 좋은 걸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혹시 또 이거 좋은 건 줄 알고 보내면 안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소송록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소송록입니다. 그리고 여기 영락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 제가 오늘 다 소개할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영락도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1,000원입니다. 이거 내가 키우고 싶네. 한번 키워보고 싶으네. 이런 아이들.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면 이런 거 참 좋거든요. 저기서 한번 키워보세요. 아니면 제가 하나 뺄 수도 있어요. 이게 요 아이, 이 영락도 1,000원에 하나 만나보세요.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요 아이 소인재. 아까 소인재가 소인재 저기, 유접곡이구나. 여기 저기 유접곡 있거든요. 유접곡 여기 1,000원이에요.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요것도 유접곡 1,000원인데 참 좋습니다. 소인재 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유접곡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요 아이들은 끈적, 이것도 끈적.
유접곡은 끈적끈적하지 않네요. 소인재는 금도 그렇고 약간 끈적끈적하거든요. 근데 아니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도 저기 있으니까 소개해 드릴 거고, 녹기란 보세요. 녹기란. 녹기란도 지금 두 개 있어요. 요것도 1,000원이에요. 여기 바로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루비틴트 1,000원. 코가 빨개졌죠. 코끝이 빨개졌죠. 옛날에는 술 많이 먹는 사람들한테 코끝이 빨개지면은 술독이라고 하나요? 그랬는데 꼭 그런 것 같이 이렇게 루비틴트니 <laughs> 왜 요거 보면 그 생각이 나지? 우리 아버지는 술도 안 드셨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루비틴트도 이렇게 몇 개 없어요. 이렇게 있는 루비틴트도 이렇게 해서 1,000원씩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로만입니다. 로만 1,000원짜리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제가 지금 여기 붙잡고 조금 앉을게요. 여기 로만 잘 보이시나요? 지금 해가 들이펴서 저는 지금 반사돼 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로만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하나도 안 보이네 정말. 로만입니다. 그리고 요거 황홀한 연꽃 앞에 요것도 1,000원입니다. 이 황홀한 연꽃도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들 다 동그란 종자포트, 비닐포트입니다. 이 아이 황홀한 연꽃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1,000원짜리 자막 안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리고 이 집시, 이 집시도 1,000원에 갑니다. 가만히 있어봐. 이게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집시. 이 집시도 1,000원에 갑니다, 여러분. 집시입니다. 집시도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호빗입니다. 이 호빗도 이거 보시면 호빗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호빗도 1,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시고, 아까 이거 루비틴튼이 잘 안 나왔을 것 같아. 다시 한번 확인. 여기 루비틴튼 잘 나오고, 그리고 팅커벨 요거 있습니다. 팅커벨 여기 있는 것도 1,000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군생이에요. 팅커벨 군생도 이렇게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제 그림자가 이렇게 가려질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 팅커벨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부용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소개 안 할 거고, 이 크리스보니 매혹의 창입니다. 이 크리스보니도 1,000원에 보세요. 크리스보이 이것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는 오늘 1,000원짜리 다 소개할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팡파레입니다. 이 팡파레도 4개, 5개 있습니다. 이렇게 팡파레도 5개 있는 아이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애터미도 1,000원입니다. 2개, 3개 있습니다. 이 애터미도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3개 애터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예, 천대전송, 천씨 3개 이렇게 그냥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이 천대전송도 이렇게 보시면은 1,000원이랍니다. 아니다, 여기 있다. 요거는 이거는 안 되겠고, 여기 선별해서 보내드려요. 좋은 걸로. 이렇게 해서 천대조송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뷰티릴리도 1,000원입니다. 뷰티릴리. 어이구, 잠깐만요.
자, 요 뷰티릴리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뷰티릴리입니다. 요것도 아주 색감이 지금 핑크 보라 하면서 백분이 뽀얗게 앉아 있습니다. 요 아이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 특여법접입니다. 특여법접 목대가 상당히 커요. 상당히 좋은 이 특여법접도 목대가 상당히 좋은데 요것도 1,000원에 간답니다. 아, 부용 여기 있다. 부용 여기 있으니까 보여드려요. 그죠? 부용 여기 보이죠? 잠깐만요. 제가 서서 이렇게 짝 볼게요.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부용입니다. 이 부용도 이렇게 1,000원에 만나보세요. 부용이랍니다. 부용 이렇게 보세요. 부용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적기성입니다. 상당히 이쁘죠? 빨개가지고. 적기성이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빨간 거 있고 좀 길쭉한 거 있고 짤뚱한 게 있어요. 이 적기성도 1,000원에, 2,000원이 아니라 1,000원입니다. 1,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이쪽으로 잠깐 갈게요. 온슬로우 빼먹을 뻔했어요. 온슬로우 이렇게 좋습니다. 저도 이거 가져가서 심었어요. 저도 이거 적은 거 가져가서 심었거든요. 이렇게 온슬로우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온슬로우랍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이가 뭔데 이름표가? 효선이가 어디 갔을까요? 잠깐만, 저거는 이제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저것도 상당히 꽃펴서 이쁘네. 이 룬데리 꽃하고 똑같네. 그죠 여러분? 여러분 룬데리 꽃 잘 아시죠? 비슷해요. 근데 요거 이름표, 아, 요거 세토사. 참 저기 있네. 잠깐만요. 제가 조그만 조그만 길게 할게요. 자, 이거 세토사입니다. 이거 이 세토사도 1,000원입니다. 이거 세토사예요. 세토사 꽃이 꼭 저기 룬데리 꽃 비슷하죠? 노란 데가 빨간 거 이렇게 딱 입혀져 있어요. 그죠? 이렇게 보세요. 이 세토사도 1,000원씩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으로 살짝 돌아갑니다. 살짝 돌아가는 요 바이솔. 이 바이솔 보세요. 이 바이솔도 이렇게 보시면 다 1,000원씩입니다. 요 바이솔 이렇게 보세요. 이 바이솔 요런 아이들 1,000원씩. 이 1,000원씩 이렇게 차근차근 보세요. 바이솔. 이렇게. 요거는 어떻게 거미 바이솔이 이렇게 생겼네. 거미줄이 다 쳐 있는 것 같은 이런 바이솔. 요 바이솔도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제가 요 아이요 펜덴스가 너무 오래 묵어가지고 이쁜 게 있어서 저도 지금 이거를요 합식 한번 해보려고 지금 몇 개 지금 챙겨놨거든요. 제가 이제 며칠 있다가 쇼츠 영상을 올릴 거, 아침에 제가 올린 거 중에 이 뭐죠? 용호라고 같이 옆에 살짝 있는데 여기저기서 요 펜덴스 묵은 것만 좀 올려달라 해서 다시 제가 짧은 영상에 올릴 건데, 이거 묵어 놓으니까 아주 기가 막혀요. 이거 반전이야. 완전 반전이에요. 얘는 꽃 본다라는 생각만 했지 그렇게 묵으니까 멋진 아이로 변신할 줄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이 펜덴스가 멋있어요. 한번 제 영상 나중에 보시면은 그렇게 한번 여러분도 키워보세요. 가격도 착하잖아요. 1,000원. 그래서 저도 이거 3개 지금 세 개, 아, 두 개다. 다 가져가면 안 돼서 두 개만 지금 제가 몇 개 없어요, 이 펜덴스가. 그래서 이 펜덴스도 꽃 보는 아이라는데 꽃 보는 게 아니에요, 얘는. 엄청나게 묵어 놓으니까, 오래된 놓으니까 그렇게 멋지더라고요. 이 펜덴스도 1,000원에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요 아이 방울복랑, 요 방울복랑도 1,000원입니다. 이렇게 좋은 방울복랑도 이렇게 위에서 싹 보여드릴게요. 요런 아이도 1,000원씩 만나보세요. 1,000원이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제가 이쪽으로 살짝 돌아가요. 보세요. 여기까지는 제가 지금 좀 다 지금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유적곡이 저기는 하나 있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좋습니다. 유적곡도 이렇게 좋은 유적곡도 요 아이는 똑같아요. 소인지나 이렇게 이 줄기가 가늘어도 제 역할을 다 합니다. 원래 이럽니다. 얘 특징이 이렇습니다. 예, 이 특징이 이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유적곡도 만나보시고, 그리고 요 아이 샤비용. 샤비용이 지금 보니까 꼬질꼬질해졌는데 색감이 너무 이쁘다. 그죠? 샤비용이 지금 굉장히 색감이 이뻐요. 아니다, 요렇게 하엽져서 그러는 거구나. 이 사비용도 1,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요 아이 요거 하나 있네. 이거는 이름표가 없어. 요 아이, 요 아이. 그리고 이 미니 염자, 이 염자들도 다 1,000원씩 만나보세요. 1,000원씩, 이 염자 1,000원씩 만나보시고요. 여기 다 1,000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염자, 요쪽에 있는 아이들 작은 거 있고 여기는 좀 더 큽니다. 요 아이 염자도 다 1,000원이고요. 이 초코 염자입니다. 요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요거는 요 좀 파란 빛 나고 약간 자주빛 나는 아이는 초코 염자 1,000원이고요. 이거는 그냥 미니 염자, 꽃염자 같은데요. 그죠? 염자도 무조건 1,000원에 만나보세요. 그리고 요 아이, 아, 이거 또 이뻐. 크라슐라. 요것도 한번 몇 개 합식해 보고 싶어. 크라슐라 이것도 1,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이 크라슐라도 1,000원씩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목대 좋습니다. 이 크라슐라도 1,000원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1,000원입니다. 요 아이 이름표는 진짜 보였어. 아, 요 아이가 이름표가 없네. 잠깐만요. 이렇게 목대 좋은 캐시미어 종류죠. 에오니움과 캐시미어 종류도 요 아이도 1,000원이에요. 요 아이들은 여름에는 반그늘에다 놓으세요. 얘네들은 겨울 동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오니움과는 요 아이들은 여름에는 자요. 겨울에 성장하고 활발하게 움직이지, 요 에오니움과는 여름에는 쉬어야 되니까 반그늘에서 키우셔도 됩니다. 요 아이 제 지금 요거 이뻐가지고요. 요거 한번 합식해서 붙여보려고요. 요거 지금 요것도 세포도 지금 갑자기 이거 생각이 안 나. 이름이, 이거 이름이 뭐죠? 잠깐만. 아유, 이름이 있었는데 내가 가져갔나 보다. 이름표 꽂은 거. 아이고, 아이고. 이게 어디 갔지? 효선아! 아이고, 이거 뭐 이름 잊어버렸네.
애송인가? 요거 이름 있는데 여러분들 요 이름 다 아시죠? 저도 이름 지금 금방 잠깐 까먹었어요. 지금 여태까지 이거 세 개나 골라놓고서 잊어버렸어. 이렇게 요 아이 이름 잊어버렸네. 요 아이까지 이렇게 해서 지금 저쪽에 보면 바구니, 파란 바구니 있죠? 보이세요? 저 파란 바구니에 지금 저도 쇼핑하고 있는 거예요. 쇼핑 몇 개 해놓은 거예요. 저기 아이손이 아이크리손이 너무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그 전에 하나 제가 가져간 거는 누가 가져갔어요. 저거 달락해서 줬는데 그거 어떻게 자라나 궁금하고 지금 막 꽃인지 어쩐지 너무 이뻐서 지금 그것도 지금 하나 제가 지금 바구니에 담아놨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있는 아이들 오늘의 1,000원입니다. 1,000원에 행복으로 여러분 초대합니다. 덥습니다. 아까는 흐렸더니 또 해가 반짝 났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음식 조심도 하셔야 돼요. 요럴 때. 그죠? 여러분 늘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해피하세요.